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시죠? 제가 오늘은 이거 분갈이 하는 거 여러분하고 함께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음, 오늘 분갈이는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요 두 아이 라울하고 엘렌 분갈이 할 거예요. 근데 이거 지금 제가 구입해 온 지 꽤 됐죠? 조심스럽게 분갈이를 좀 하고 이제 겨울나기 준비를 좀 하려고 제가 분갈이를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어, 뿌리가 정말 튼실하죠. 뿌리가 진짜 튼실하네요. 그래서 뿌리 많이 안 잘라, 안 잘라내고 요 위에 좀 털어내고 살짝만 털어내고 그리고 분갈이를 좀 할게요. 최대한 어, 이제 겨울나기를 해야 되니까는 어, 스트레스를 좀 안 받게 옆에만 살짝 털어내고 분갈이를 좀 할게요. 그래서 어, 먼지 먼지가 너무 많아요. 살짝만 이렇게 털어내고 이 상태로 이제 분갈이를 좀 그냥 해야 되겠어요. 한 달째 그냥 이 상태로 제가 노숙을 시켰었거든요. 근데 이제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는 이대로 분갈이를 좀 할게요. 제가 여기다 깔망은 일단 깔았고요. 깔망은 깔았고 저 이제 여기다가 그냥 마사를 좀 깔고요. 마사를 깔고 이제 베란다로 들여야 되니까 영양가가 그렇게 많은 흙은 사용을 좀 안 하고 조금 많이 섞어서 사용을 할 거예요. 우와, <laughs> 우와, 진짜 대박. <laughs> 마사를 좀 많이 섞었어요. 일부러. 베란다 이제 좀 있으면 월동 준비를 서서히 해야 되잖아요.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을 이제 거의 다 베란다 안으로 들여야 되거든요. 그런데 음, 아무래도 노지에 있을 때보다 베란다 안쪽에 들이면 환경적인 요소가 음, 아이들에게는 너무 좋은 환경이 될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추운 겨울에는 여, 영상 한 베란다 온도가 한 오 도, 육 도 뭐 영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긴 한데 저희 집이 남향집이라서 낮 기온은요 진짜 베란다 안쪽에 낮 기온은요, 문을 닫아 놓고 있을 때 이십 도까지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진짜 제가 문을 조금씩 열어놔요. 겨울에는. 그래도 거의 한 십이, 삼 도예요. 해가 워낙 좋을 때는. 해가 없을 때는 물론 한 오 도, 육 도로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감안을 해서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마사 비율을 좀 많이 높였어요. 마사 비율을 많이 높였고, 지금 이제 흙도 많이 털지 않았어요. 일부러. <laughs> 근데 지금 얘가 어, 완전 지금 음, 돼지라울이라서, 그때 제가 돼지라울이라고 했죠. 그래서 지금 마사를 조금 더 위에 많이 얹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일단 분갈이 했어요. 일단은 너는 약간 이렇게 음, 빛을 좀 맞고 있거라. 그리고 요 엘렌, 요 엘렌이라는 아이도 같은 날 들여왔는데 이제 얘는 문제가요, 요 안에 잎꽂이 아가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잎꽂이들 먼저 빼내고 그 다음에 분갈이를 좀 시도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잎꽂이들이 됐어요. <laughs> 얘가, 얘가 진짜 물을 며칠에 한 번씩 줘도 금방금방 자꾸 마르고 해서 얘가 자꾸 잎장, 아랫입장 하엽을 자꾸 생기, 하엽이 자꾸 생기거든요. 그래서 라울은, 라울은 그래도 좀 괜찮은데 얘가 조금 그래서 제가 분갈이를 하는 거거든요. 저는 그냥 겨우내 이렇게 놓고 키우려고 했어요. 근데 얘가 너무 물마름이 너무 물을 줘도 줘도 그렇다고 밖에 걸이대에 있는 아이를 저면관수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조금 영양가 있는 흙으로 좀 바꿔줘야 되겠어요. 얘가 조금 이래서 두서가 없이 막 얘기를 하네요. 오늘은 제가. <laughs> 여기도 요 아이도 여기에다가 분갈이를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깔방은 깔아놨고요. 마사. 마사는 일부러 제가 막 굵은 마사는 안 써요. 굵은 마사를 예전에 썼었는데 굵은 마사를 써도 나중에 어차피 버릴 때 조금 힘들더라고요. 굵은 마사를 쓰니까. 그래서 그냥 중마사, 중간 마사를 그냥 같이 밑에다 깔고 그냥 같이 쓴답니다. 일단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얘도 마찬가지로 겨우내 이제 밖에 있던 아이가 안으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또 환경이 너무나 어? 노지에 있는 환경에 비해서 너무 좋아요. 사실 그렇게 되면 비바람 거친 풍파를 겪지 않고 온실의 화초처럼 자라는 거잖아요. 이제 그럴 때 이제 요 아이가 이제 웃자라고 막 성장할 수가 있으니까 제가 조금 그런 거 막기 위해서 마사비유라고 펄라이트하고 이런 걸 좀 섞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영양분이 너무 많이 공급이 되지 않도록 자, 그렇게 했고요. 안에까지 깊숙이 들어가야 될 것인데 <laughs> 이렇게 하고요. 이제 위에다가 마사를 얹도록 할게요. 이제 마사를 넉넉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렌도 그렇고 라울도 그렇고 제가 음, 많이 마사를 많이 섞었고 또 흙을 많이 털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조금 <laughs> 적응을 더 빨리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사 얹었어요. 그리고 이 아이도 라울도 돼지 라울도 마사를 또 얹고 돼지 라울 돼지 라울도 돼지라울은 이거는 적심이 된 아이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안 그러면 이렇게 따글따글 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소개를 다 볼 수는 없지만 헤집고 볼 수는 없죠. 돼지라울. 그렇지만 적심이 된 것 같은 그냥 생각. 뿌리를 많이 안 털어냈기 때문에 물은 잠시 후에 흠뻑 줄 거예요. 많이 말라 있어요. 흠뻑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완성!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당분간은 십일월 중순까지는 음, 노숙은 계속 할 건데요. 밤에만 제가 비닐을 덮고 있어요. 그래서 온도 아직까지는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는 밤 기온, 새벽 기온은 없어요. 제가 일기예보 확인해 본 결과. 어, 최하로 떨어졌을 때가 일 도로 떨어졌었어요. 어제는 삼 도까지 떨어졌더라고요. 그래도 라울이나 이 멘도사나 이런 쪽 아이는 추위에 조금 약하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랑 비슷하게 생긴 엘렌도 마찬가지로 추위에 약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음, 그래서 어쨌든 밖에 아이들이 서리를 맞을 염려가 있기 때문에 제가 어, 노숙을 시킬 때 비닐을 철저하게 덮어놓고, 어, 밤을 지낸답니다. 그래서 월동은 일단은 지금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십일월, 오늘이 십이일이죠. 한 일주일 더 그렇게 지내고 나서 어, 밤 기온이 영하로 떨어질 때쯤 그때 제가 아이들을 전체적으로 베란다 안쪽으로 들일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 지나고 나서 드릴 예정이에요. 철제 진열대를 저쪽에 한쪽 구석에다 놨었는데 다시 꺼내서 예쁘게 배치를 하고 햇볕 잘 들어오는 곳에 배치를 해서 그쪽에 아이들을 다 들여놓을 예정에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월동 준비를 또 하게 되면 제가 그 영상도 한번 여러분들 찍어서 어떻게 베란다 안에 들여서 배치를 했는지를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음, 월동 준비 이제 정말 분주하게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분주하게 잘 하시고 혹시 노-, 노지에 있는 아이들 서리 안 맞게 조심하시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육이세상 라니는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하트. 안녕.